안녕하세요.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 자, 오늘 레고 유출된 신제품 몇 가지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사 박물관이 공개가 됐어요. 자, 이렇게 쭉 모습을 보시면 앞에 공룡 화석이 이렇게 나와 있고 얘는 안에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석상들 스태츄가 서 있죠. 그리고 뭐 어린이들, 뭐 박물관 관장으로 보이는 분들이고, 어, 외관이 그렇게 생각보다 박물관 규모치고는 크지 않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거 지금 크기 때문에 약간 어, 커뮤니티에서 호불호도 많이 갈리는 것 같고, 박스 보시면 일사, 일공삼이육 사천백십사 피스 일 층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흰색 대리석 기둥이 있고 벤치도 있고 뭐 우체통도 있고 이쁜 나무가 이렇게 핑크색과 하얀색의 나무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네요. 바닥에는 나뭇잎이 떨어져 있는 모습 보이고 오른쪽으로 커다란 공룡 화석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뭐 그렇게 딱 봐도 규모가 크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인테리어가 이 층인데 겉에 이제 뭐 미래와 과거가 공존하는, 여기는 이제 어 과거로 가면 공룡이 있고 미래에 가면 뭐 이런 우주 같은 느낌들이 있고 어 그런 느낌을 이렇게 동시에 뭐 주는 모양인데, 여기는 뭐 해적 같은 옛날 과거 뭐 이런 <laughs> 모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죠. 예, 보시면 어, 상당히 뭐 인테리어는 기대만큼 그렇게 뭐 크진 않네요. 안에 뭐 굉장히 디테일한 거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여기 뭐 인디아나 존스가 있나? 왜 채찍이 있네요. 재밌네요, 요거는. 이 공룡 화석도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거 뭐 괜찮기는 한데 솔직히 조금 이 스케일에 비해서는 아쉽기는 합니다. 여기 약간 시그니처 같은 거잖아요. 이번 시리즈에. 어, 다소 사이즈가 아쉽다. 보시면 뭐 이렇게 뭐 박물관장으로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손님 부모님 같은 분도 계시고 꼬마 아이도 있고, 여기가 이제 약간 박물관장의 사무실 같은 공간인가 봐요. 음, 지붕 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조그맣게 예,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살짝 조금은 이 외관 규모에 비해서는 이 돔 사이즈가 어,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미니 피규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들어가 있고요. 커다란 공룡 화석, 어, 강아지 한 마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비둘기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게 다른 미-, 그 modular랑 비교해보면 길이는 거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높이가, 어, 박물관치고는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전체적인 사이즈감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내부 인테리어도, 어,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뭐 확 좋은 것 같진 않고, 이렇게 아주 멋진 모델이 요, 박물관을 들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박물관 같은 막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레고를 어, 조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벽을 열어주면 뒤에 뭐 또 장치가 있고, 사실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깨알 같은 디테일 요소를 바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벤져스 타워가 제대로 딱 나왔습니다. 무려 오천이백일 피스 칠육이육구. 와, 이거는 건물 외관도 다 그대로 재현을 했고요. 아, 마블에서 나왔던 제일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큰 건물 중에 하나였던 데일리 뷰글의 어, 맞먹는 규모를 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미니 피규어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지금 공개된 미니 피규어만 보시더라도 벌써 지금 토니 스타크, 아이언맨 두 종, 캡틴 아메리카 두 종, 이게 시간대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종 미니 피규어들이 거의 한 두 명, 주요 주인공들은 한 두 명 정도가 들어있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미니 피규어들이 들어있고, 여기 토니 스타크 버전의 경찰복 입은 버전도 있어요. 그 영화 보시면 토니가 이렇게 경찰로 분장해서 빠져나가죠. 로키도 들어가 있고, 요 로키 요건 탐난다. 야, 좀 확대해서 좀 보시면 비전, 헐크, 어, 뭐 아이언맨 마크 식스, 팔콘, 토니 스타크 실드 에이전트 버전, 뭐 에릭 설빅 그 박사님이죠. 그 다음에 뭐 와스프, 음, 호크아이, 닥터 조, 이렇게 뭐 엄청나게 많은 미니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는 이 어벤져스 타워. 아, 이거를 제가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 자, 그 다음에 이제 레고 공홈으로 올라와서 공홈에 정식으로 지금 노출을 시켰죠. 출시는 이월 일일이고요. 듄, 아트레이더스 로열, 오니솝터, 음, 뭐 헬리콥터 같은 그런 비행기인데 듄에 나왔던, 영화 듄에 나왔던 기체입니다. 와, 이거는 동영상을, 어, 이건 뭐 삼백육십 도 작동하는 기믹은 동영상이 없나? 이거는 그 레고 디자이너가 이 기믹을 설명하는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엄청나더라고요.
Start from the from the park position. And we're gonna start from fully parked and then do full full <laughs> takeoff sequence here.
이렇게 움직이는 무빙들이, 이 날개 움직이는 것들이 진짜 영화랑 똑같이 구현해놨고, 음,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좀 디테일에 신경을 쓴 제품 같아요.
Are you ready? Fully wings for flight, on wings, and then we're gonna start the engine.
날개 이렇게 착 접히는 부분도, 예, 실제로 다 움직인다고 해요. 미니 피규어도 지금 보시면, 어, 여덟 마리나 들어가 있어요. 아, 이렇게 붕 해가지고 이게 빌런인데 쭉 길어지는 몸이 되게 긴, 예, 그런 빌런도 다 재현을 해놨고, 갑주들의 이런 아머 디테일도 상당한 것 같고요. 크기가 오십육 센티미터, 길이가 날개 쫙 펼친 걸로 하면 팔십 센티미터. 아, 얘도 크기 어마어마하겠네요. 보니까. 이 제품이 지금 이십일만 구천구백 원. 얘는 라이센스비가 그렇게 안 비쌌나? 약간 가격이 그래도 이 정도 미니 피규어 들어가 있는 것 치고는 꽤, 음, 그럴싸한데?
이쁘죠? 잠자리 같은 꼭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움직임도 잠자리 같고. 어쨌든 이렇게 듄, 아트레이더스, 오니소프, 오니솝터까지 발음이 힘드네요. 이렇게 지금 세 개의 유출된 제품을 봤는데 듄은 구매를 가능할 것 같고 자연사 박물관하고 어벤져스 타워는 저도 지금 확실하게 산다 못 산다 얘기를 못 하겠다. 예, 그런 말씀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재빨리 레고 뉴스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